으랏차차 원동기! 자, 드디어 로우라이더 ST가 제 품에 왔습니다. PDI가 다 끝나고 이제 저희 집으로 탁송을 받아서 드디어 이제 실물 영접을 하게 되었습니다. 밤이니까 좀 조용히. 자, 짜잔. 와, 빵 크다. 빵이 엄청 크네. 멋있죠? 휠도 되게 이쁜 것 같아. 휠도 되게 이쁘고, 이 페어링도 되게 이쁘고. 진짜 뭐든 빵이 커야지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로우라이더 ST는 이렇게 저게 있어요. saddlebag이라 그러는데, 잠깐만요. 키. 일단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스마트 키. 스마트 키고, 이 saddlebag 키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키. 이걸로 열고 이렇게 좀 이렇게 열려요. 여기 뭐 제 등록증 들어있고, 뭔가 알 수 없는 용품들이 있고, 이건가? 반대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박스들이 있거든요. 출고용품 약간 선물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호그가 있고 이런 박스가 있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설명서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정비북 같은 것 같아요. 사실 보면 좋은데 전 약간 이런 거 좀 보는 거 귀찮아하는 성격이라서 보면 되고, 이건 가디언 벨 같은데, 가디언 링, 가디언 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할리를 사면은 가디언 벨을 줍니다. 꿀팁. 일단 이거 다시 닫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닫아놓고. 요거는 사실 제가 먼저 까봤었는데 크게 중요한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런 무슨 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박스를 열어보면은 여기 이제 키링이 있었는데 이건 제가 좀 빼놨고, 무슨 배지 같은 거랑, 네, 군복에 다는 오버로크 같은 느낌 그런 거랑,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멤버십 가이드래요. 네, 호그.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이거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말씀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를 출고해 주신 그 할리데이비슨 남양주점의 이혜성 과장님을 제가 너무 귀찮게 해가지고 조금 여쭤보기가 죄송해요. 아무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따 집 올라갈 때 챙겨놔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놔주고 또 여기다 일단 놔주고. 새들백이 생각보다 커가지고 짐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계기판은 요거예요. 전자식. 되게 단순하죠? 그리고 핸드폰 충전기. 기름은 여기서 넣으면 되고, 그냥 전체적으로 굉장히 큽니다. 저희 아파트는 이렇게 이륜차 주차구역이 있습니다. 네, 페어리 이쁘다. 바로 내일 투어를 가니까 제가 투어 영상으로 제대로 이 차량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으랏차차 원동기!
잘 어울리나 어떻게? 잘 어울리나? 자, 다음에 투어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으랏차차 원동기!